교우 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지요? 오늘 아침 함께 묵상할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현재 우리가 겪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에 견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피조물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피조물이 허무에 굴복하였지만 그것은 자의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굴복하게 하신 그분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소망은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곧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살이에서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영광된 자유를 얻으리라는 것입니다. 모든 피조물이 이제까지 함께 신음하며 함께 해산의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뿐만 아니라 첫 열매로서 성령을 받은 우리도 자녀로 삼아주실 것을, 곧 우리 몸을 속량하여 주실 것을 고대하면서 속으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소망은 소망이 아닙니다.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면 참으면서 기다려야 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친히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여 주십니다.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생각이 어떠한지를 아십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도를 대신하여 간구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신 사람들을 택하셔서 자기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도록 미리 정하셨으니 이것은 그 아들이 많은 형제 가운데서 맏아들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이미 정하신 사람들을 부르시고 또한 부르신 사람들을 의롭게 하시고 의롭게 하신 사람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아멘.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넷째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뭔가를 기다릴 때는 두 가지 마음이 들지요. 기대되고 설레는 마음이 들기도 하고 또 애가 타고 간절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이 마음에도 두 가지 마음이 다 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도 이 두 마음이 다 담겨 있습니다. 현재는 고난을 겪고 있지만 여전히 소망을 노래하고 자유를 기대하면서 어려움을 참아내고 있는 마음과 신음과 탄식 소리밖에 새어나오지 않는 간절한 마음이 오늘 말씀에 나타나지요. 늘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도 이 두 마음을 품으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성서 속 신앙의 선배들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시편의 말씀들 중에는 하나님의 침묵을 원망하면서 처절하게 절망하고 처절하게 탄식하는 장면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시편은 거기서 끝나지 않고 늘 그 절망에 갇히지 않고 끝내 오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오히려 기뻐하고 환희하면서 우리에게 희망을 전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 신앙인에게는 절망적인 현실과 희망적인 미래가 늘 교차하고 있지요. 오늘 로마서의 말씀에도 이 절망과 희망이 교차합니다. 사도 바울은 발 딛고선 현실을 누구보다 심각하게 인식하며 아파하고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이 고통 가운데 있다고 전하고 있지요. 그러나 이런 현실 인식은 그저 부정적인 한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에 대한 갈망과 강한 희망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이 지닌 그 희망이 얼마나 소중하고 위대한 것인지 로마서는 알려주고 있기도 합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은 지금 겪는 고난이 신음과 탄식 말고는 어떤 말로도 설명할 수 없는 고난이라고 말합니다. 탄식은 따지고 원망할 말마저도 잃어버린 상태, 신음하는 소리 말고는 어떤 소리도 낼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나오는 숨소리입니다. 기가 차고 숨이 막힐 때 살아야 해서 몸이 터트리는 숨, 우리 몸에서 터져나오는 숨이지요. 지난주에는 이태원참사 생존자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있었습니다. 겨우 고등학생이었습니다. 소식을 듣는 순간 어떤 말도 나오지 않고 탄식만 새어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를 두고 더 탄식할 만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나라의 총리가 희생자를 향해서 본인이 더 굳건하고 생각이 강했어야 한다고 말했다는 것이지요. 이태원 희생자 유가족 협의회가 기자회견을 하던 도중 유가족들에게 이 막말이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발언을 준비하던 유가족들은 숨이 막혀서 숨이 쉬어지질 않아서 가슴을 쳤다고 합니다. 그 자리에는 울음과 신음소리, 탄식하는 소리만 가득했습니다. 한참 동안 유가족들은 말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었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을 잃어버리고 신음소리밖에 새어나오지 않는 상황에서 성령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간구해 주신다고 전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협력하여 선이 이루어진다고 희망적인 말을 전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한 그 깊은 마음을 성령께서 공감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이라는 그런 말씀으로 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유가족들과 연대하는 이들을 보면서 이 말씀을 통해 또 다른 성령의 역사를 봅니다. 성령은 가족을 떠나보낸 이와 그 슬픔을 함께 애도하는 일을 하나로 엮어주시고 또 말을 잃어버리고 신음과 탄식으로 숨을 겨우 이어나가는 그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탄식하고 함께 슬퍼하도록 우리와 그들을 함께 이어주십니다. 때로는 수많은 말보다 함께 내어쉬는 그 한숨이 더 간절한 기도가 되기도 한다는 사실을 서로 연대하며 깨닫게 하기도 하십니다. 이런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협력을 통해 선이 이루어진다는 말씀이 성취됨을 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마지막 세 구절처럼 우리가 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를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롭게 되고 영화롭게 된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영화롭게 되기 위해서 끝없이 높은 곳에 닿으려고 하고 또 끝없이 권세 가진 자들에게 연결되려고 노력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가 정말로 영화롭게 되는 길은 말을 잃어버린 이들과 함께 탄식하고 그들을 대신해서 간구할 때 우리가 영화롭게 될 수 있다고 전합니다. 가장 높으신 우리 주님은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가장 높은 보좌가 아니라 가장 낮고 낮은 곳으로 오셔서 십자가에까지 달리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낮아지고 낮아지셔서 인간 안에서 자신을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서 높은 곳만을 바라보지만 성경은 눈물이 흐르고 흘러서 고인 그 가장 낮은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참 자녀가 되고 영화롭게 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성탄의 영광을 기다리는 이 시간, 우리는 어디를 바라보며 영화롭게 되기를 바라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탄식하고 신음하는 이들과 함께 탄식하면서 그들을 대신해 간구하면서 주님이 이루시는 선을 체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눈물이 흐르고 흘러 고인 그 낮은 자리에서 탄식하는 이들과 함께 탄식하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는 그 자리에서 절망하지만 또 그 자리에서 주님을 보며 다시 일어섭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노래하며 우리가 바라는 높은 자리의 영광만 좇아 살지 않게 하시고 눈물이 고인 자리, 말을 잃어버리고 탄식이 새어나오는 그 자리에서 성령님의 역사를 맛보고 주님이 주시는 참 희망을 맛보게 하소서. 부족한 우리를 부르시고 부족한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부족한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